지금 할 게임은 염소 시뮬레이터. <laughs> 염소 시뮬레이터인데 키 설정 봅시다. 이 병맛 게임이에요. 앞으로, D, 왼쪽, 오른쪽, 질주, left, shift, 랩, 뭐야. 나 뭔가 건드린 것 같은데 아까 금방? 점프, 스페이스바, 질주는 오케이. 확대는 마우스, 스크롤 오케이. left 마우스 버튼 축소, 공격은 오케이. 뭐야. 핥음은 이 버튼. 음매는 이 버튼이 뭐야, on? 이 버튼이 어딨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키 설정 건드린 것 같은데? 기본값. 됐다. 이게 뭐야? 1? 1. 아, 숫자키 1. 아, ragdoll이 뭐야? 일단 질주 버튼은 뭐지? 난 기본값으로 그냥 해볼까요? 오, 일단은 돌연변이 염소를 고르세요. 아, 내가 고르면 되는 건가? 일단 천사 염소부터 할까? 아, 이거 다 추가하면 되는 건가? 아, R을 누르세요. 뭐야, 일단 그냥 해보자. 해보겠어. <laughs> 아, 이게 염소가 합쳐지는, <laughs> 염소가 합쳐지는 거야. <laughs> 염소가 합쳐지는 거였어? 개웃기네. <laughs> 나도. 오, 구름까지 다 그래. 오. 와하, 아! <laughs> 뭘 봐, 이마, 씨, 뭘 봐, 이씨. 저리 가. 내 자리야. 저리 가! 저리 가. 너 다 때릴 거야. 씨, 여기서 항의하지 마, 이씨. 항의하지 마, 이씨. 이게 염소야, 근데? 염소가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죽은 척 해야지. <laughs> 야, 다리가 너무 얇아, 나. <laughs> 오, 깜짝이야. 와, 소리 개커. 아이고! 이 자식 너 뒤졌다, 너. 너 뒤졌다. 아, 소리 너무 크다. 소리 너무 크죠? 소리 줄여드릴게요. 이 정도 괜찮나요? 나, 예, 씨. 가라고 했지, 씨. 가라고. 그냥 이 키보드, 저기 사람들 많다.
<laughs> 뭘 봐, 이씨. 저리 가. <laughs> 아, 개웃기다, 이거. 짚는. 아이고, 어떡해, 이 사람. 아이고, 이 사람. 아이고, 내가 구해줄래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여기 왠지 뭐 있는데? 씨, 여기서 춤을 추고 있어. 동굴 아니야? 아닌가? 아, 나무 사이구나. 일단은 갈게요. 우와, 이거 타보자. 타볼까? 와, 무서워, 무서워. 진짜 무섭다. 헤이. 어떻게 타지? 왠지 차 타고 싶다. 와! 와, 저기, 저거, 퐁퐁이다. 퐁퐁! 아! 내려줘. 됐어. 오. 야, 다리 너무 얇아. 이거 다시 할래. 너무, 그거다. 이건, 예. 아니, 너무, 천사염소랑 뭐뭐 해야 돼요? 아니, 이거 말고. 어떻게, 재개, 아닌데? 설정해야 되나? 아닌데. 메인 메뉴. 메인 메뉴로 가서, 다시, 다시. 염소로 하자, 염소로. 천사염소. 난 천사염소로 해본다. 아니, 이제 염소야. 달리자. 메! 이거 주인이 지켜보고 있다. 평소 염소처럼 해야지. 메! 메! 주인이 지켜보고 있는데? 몰래 나가야 돼. 내 목, 내 목, 내 목, 아, 내 목. 몰래 나왔다. 응, 주인 몰래 탈출하기. <laughs> 주인 몰래 탈출했어요. 이제부터 여긴 내 세상이야. 일단은. 사람들 눈은 몰래. 사람들 피해 다니자. 몰래. 사람들이 신고하면은 나 잡혀갈지도 몰라. 씨, 깜짝이야.
Never look a goat in the eye.
죽은 척 해야겠다.
Never.
안 받겠지? 아이씨. 안 받겠지? 저 사람 눈이 안 좋나 봐. 난 천사니까 사람을 치지 말자.
차 좀 타고 싶은데. 사람이다. 핥아야지. 어씨. 아, 내가 핥았더니 터졌어, 씨. 빨리 뛰어가자. 안 되겠어. 사람 많아. 나 봤나? 아니지? 저 집한테 항의하는 거지? 잠깐만. 저게 뭐 있어. 어떻게 가지? 일단은 벽을 핥아보자. 응? 먹었다. 이대로 못 가나? 일단 뛰어, 뛰어, 뛰어. 도망가자. 아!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갈까? 저쪽으로 가봐? 아, 이쪽은 아까 갔던 데잖아. 저쪽으로 가보자. 달려. 점수 222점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이거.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럴 의도가 없었는데, 이거. 아니, 난 천사야. 나는 천사인데 왜 이렇게 다니냐, 나. 천사니까 저 사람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해야겠다. 사과할게요. 비켜. 사과할 거야, 비켜. 저기 있잖아요. 죄송해요. 아. 내 혓바닥! 내 혓바닥! 내 혓바닥! 아! 여기 사람이 죽었어요! 여기 사람이 죽었다고요! 병원에 데려가야 돼, 병원에! 병원에 데려가야지! 아이고, 병원에 데려가야 돼! 일로와, 씨! 아이고, 아이고, 씨! 저기요! 여기 병원! 사람이! 주유소가 터져가지고, 여기에! 여기 사람이 죽었다고요! 저기요, 저기요! 야, 여기, 저기요, 여기 사람이 죽었어요! 뭐야, 여기 또 사람 다 죽. <gasps> 불에 타고 있어. 도와줘야지. 안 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야, 불타는 염소다. 안 돼, 뜨거워. 됐다. 씨. 와, 이 사람 강철인데? 강철 엉덩이야, 이 사람. 엉덩이 좀 핥아봐야지. 아. <laughs> 아니네. 야, 내 혀에 독 있나? 내 혀가 벌침 말벌이지. 도와줄게. 내가 불 꺼줄게. 어디가? 촉수인가?
아, 그래서 차가 터졌구나, 핥았는데. 그쵸? 차 끌고 갈까? 이제부터 소처럼 하는 거다. 우모, 우모. 여기, 인력거 탈 사람. 아! <laughs> 아, 인력거 탈 사람. 우모. 빠르게도 가능합니다. 여기, 1시간당 5,000원이요. <laughs> 탈 사람. 타고 싶지?
For fanden i helvede i lorteland.
농구공 갖고 놀아야지. 헤헤. 와, 저 피어싱 했어요, 혀에. <laughs> 저 혀에 피어싱 했는데 어때요? 혀에 피어싱 하니까 이게, 뭐야, 저 사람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깨워줄게. 아! 예! 와! Wow, good. 나 염소인데 날았어, 지금. 야, 좀 재밌는데? 야, 잠깐만. 아, 저기 다시 가야지. 아파, 아파. 잠깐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정신 차려. 점프. 야, 나 점프, 맞다. 염소가 원래 저 멀리서 달려와야지. 나 날아다닌데? 잠깐만. 아닌가? 봐봐. 하늘에서. <laughs> 됐다. 지금이야. 자, 지금부터 간다잉. 저 벽 타는 게 저희 꿈이, 저희 이제 벽 타는 게 목표예요. 간다! 가자! 가자! <laughs> 가자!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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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다! <laughs> 왔어! 어허, 예! 와, 이거 줄넘기다! 아! <laughs> 줄넘기! <laughs> 줄넘기! 아! 나 집 들어왔다. <laughs> 나 줄넘기 하려 했는데, 이씨. 야, 잠깐만, 줄넘기 하려 했는데, 이씨. 이거 뭐 쓸모 있는 거 있나? 아, 나 줄넘기 할 거란 말이야. 침대 들고 갈까? 아, 이거 말고. 아, 이거 말고. 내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이거 줘야지, 꽃병. 아니, 꽃병 말고 꽃. 꽃. 죄송해요. <laughs> 주인이다. 이 사람, 나의 정체를 들켜서 안 되겠어.
나의 정체를 들켰다고. 사람 데리고 나가야겠다. 잠깐만, 혀 위치가 이상한데, 잠깐만. 약간, 혀 위치가 약간. 야, 나갈 거라고. 안 깨져. 아, 이쪽으로 나가야 되나? 아, 끼었어, 저 사람. 내가 데리고 나갈라 했는데. 날라간대? 내요! 내요! 아니, 날라갔다, 저 사람. 들고 나, 아, 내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꽃이나 줘야겠다, 진짜. 나왔다. 아, 드디어 나왔어. 저기 위에 올라가고 싶다. 일단 내 마음에 드는 사람 찾아볼까? 뭐야, 이 사람 엄청 저러고 있어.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은 벽을 타, 여기 집 안 들어가 볼까? 열어! 벽 탈게요. <laughs> 이제 올라가자. 아예 안 타지네. 저기로 가야겠다. 아, 이거 올라가는 방법이 여기서 일단은 저기 올라가려면 야, 주인이다. 야, 저기도 사람 많아. 잠깐만. 저기도 가보자. 사람 많아. 구경하자. 왜 항의를 하고 있지? 항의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날 찾고 있는 건가? 안 돼! 이야! 싸우자, 이씨. 내가 왕이야. 씨, 내가 왕이라고. 2라운드, 이씨. 3라운드, 이씨. 4라운드! 아! <laughs> 졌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나 근육질 됐는데? 뒤졌다, 너, 씨. 나 근육질 됐다. 나 근육 됐어, 이겼더니. 씨.
Such a new out creature. What's that doing here?
어떻게 태어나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언제 나와? 끝났어? 끝났나봐. 뭘 봐, 이씨. 뭘 보냐고. 내가 왕이야, 여기서.
Out of fence. Send me building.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눈 가리면서 뛰는 건가, 자네? 아이고. 아이고, 자네 참 잘 뛰고 있어요. 너는 뭐하냐? 뭐야, 얘는 왜 여기 있냐? 여기로 이제 안 가지나 봐? 가지는디? 여기 약간 좀 숨겨진 장소도 많다 들었는데? <clears throat> 숨겨진 장소를 좀 찾아볼까? 와, 재밌겠다, 저거. 차랑 나랑 싸우는 건가? 음료수 한 잔 마셔야겠다, 이거. 먹고 있는 건가? 오, 좋았어. <laughs> 아이고, 내 혀가 나. 아이, 재밌다. 오, 예! 예! 어허, 예! 오, 예! <laughs> 짱 재밌어. 씨, 뒤졌다, 너. 너, 씨. 뒤졌다, 너. 잠깐만, 잠깐만, 아직. 자. 아이, 실패, 실패. 지금이야. 야, 실패. 잠깐만. 어떻게 왜 실패하냐, 계속. 아니, 안 멈추지네, 쟤. 쟤 안 멈춰지나봐. 안 멈춰지는 것 같은데? 쟤 못 멈추죠? 나 점수가 왜 이렇게 높지? 잠깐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차보다 빨라야 돼? 잠깐만, 좀 뛰어야겠다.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laughs> 못 봤네. 차보다 빨라야 돼? 그러면은, 알겠다. 뭐냐, 내 옆에 뭐 캔이 있냐? 한 바퀴 돌겠어?
Absolutely best.
<laughs> 야, 안 되겠다. 나 그냥 저기 올라갈래. 저기 올라가야겠어. 일어나! 야, 뭐지, 여기는? 우와. 야, 신기한 데 많다, 장소가. 야구 빠따. 여기서 그냥 노는 데인가 봐? 어?
나 무기 장착했다. <laughs> 유리창이 안 깨져. 아, 기다려봐. 같이 야구할 사람. 기다려봐. 저 야구 빠따도 들고 와야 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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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런 거 맞나 보다. 쓸 수 있는 거. 잠깐만. 들어가야지. 됐다. 야, 야구하자. 내가 공 던질 테니까. 아니, 공 던질 테니까 해줘. 알지? 내가 네 손에 장착해줄게. 자. 씨, 안 하네, 씨. 안 놀아. 갈 거야. 요 풀숲 안에 뭐가 있다고요? 공 들고 다녀야지. 아이고. <laughs> 나 장착한 게 웃겨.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냐? 올라갈 수 있으려나? 난 저기로 향해서 몰래 들어가야 돼. 아니, 사다리 들고 가자. 사다리 안 들어지니? 말고. 안 들어지네, 이건. 벽 탈 수 있나? 아, 올라왔다. 여기서 쓸만한 게 배경 위에.